여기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 형제봉 아래 모명재가 있다. 모명재는 중국 명나라 장수 두사충을 기리는 재실이다. 모명은 두사충의 호이다. 몸은 비록 조선에 있지만 명나라의 신하로서 자신의 조국에 대한 애국심을 잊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에 모명이라는 호를 정했다. 두사충은 임진왜란 당시 조선을 도와 군사 진지 구축을 위한 터를 잡는 일에 앞장선 장군이었다. 그러다 정유재란으로 다시 원군의 일원이 돼 돌아온 뒤 아예 조선에 정착하는 길을 택했다. 정유재란이 끝나고 군사들과 함께 귀국을 할 때 두사충 장군은 압록강까지 갔다가 명나라가 곧 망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조선에 귀화를 하겠다 해서 남게 되었다. 선조 임금은 두 번이나 우리나라를 돕기 위해서 왔다가 우리나라가 좋아서 귀화를 하겠다는 두사충에게 원하는 땅을 주겠다 하여 지금의 경상까명공원 자리에 아들과 함께 살게 되었다. 모명재 입구에 만동문이 있다. 만동문은 모든 강은 동쪽으로 흘러간다. 다시 말해서 본심을 잃지 않는다는 뜻으로 두사충은 어느 곳에서나 내 조국에 대한 충성심은 변치 않는다. 그런 의미를 나타내는 글이다. 황하만절 필동에서 두 글자를 따서 만동이라 하여 결국 조국 명나라에 대한 충성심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가 있다. 오늘은 대구수성시니어클럽 유임숙님과 수성 스토리텔러 김정혜님과 함께 모명재를 알아보자.
모명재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어떤 의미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사모할 모자, 명나라 명자, 집재거든요.
네.
그래서 모명 선생을 기리는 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모명 선생은 두사충 선생의 호입니다.
네.
그래서 두사충 선생을 기리는 재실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재실 옆에는 두사충 장군과 이순신 장군이 함께하고 있는 동상이 있다. 두사충 장군과 영웅 이순신 장군의 두 사람의 인연은 정유재란 당시 노량해전을 계기로 우정을 쌓은 것이었다. 모명재 기둥을 보면 기둥에 쓰여진 시를 주련시라 하는데 이 시는 이순신 장군께서 두사충 장군에게 지어드린 시이다.
두 사람이 정유재란 때 경기도 수원 전투에 참전을 하면서 함께 전투를 치렀다. 전투를 치르면서 전쟁 동안에 생긴 우정을 기리는 뜻으로 지어준 시다. 제목은 봉정두복야. 두복야라는 것은 두사충이 벼슬 이름이고 두사충에게 바치는 시라는 의미다. 이순신 장군이 직접 지었다는 오언절구에 그들의 우정이 잘 드러나 있다. 북거동감고, 북쪽으로 가서는 고락을 같이 했고 동래고사생, 동쪽으로 와서는 생사를 함께했네. 성남 타야월, 성남쪽 타향의 달빛 아래 금이일배정, 오늘은 한잔 술로 정을 나누네. 그 우정이 신도비에 잘 나타나 있다.
선생님, 여기 신도비에 가장 눈에 띄는 게 보면은 이인수라는 사람이 기증을 했는 것 같는데, 이인수는 누구이며,
이순신 장군도 삼도 수군 통제사를 하셨고 이인수 장수도 삼도 수군 통제사를 하셨거든요.
네, 네네,
이제 선생님하고 저하고 오늘 이렇게 처음 만나지만은, 그래 사람이 이렇게 만나는, 이렇게 만난다 하는 그 자체가 말하자면 억만금에 서로가 인연이 있어서 이렇게 만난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래 한 그 7대 후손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한 대를 30년을 잡으면은 한 200여 년 뒤에 그 이제 둘이가 만났거든요.
네, 예, 예,
그 이순신 장군 후손인 이인수 장수하고 두사충 장수 후손인 두경보라 하는 분하고 어디 가서 만났는고 하면은, 그래 보면은 이제 경신년, 경신춘 해후 부시인 두경보 적여공이거든요.
음, 네, 네네,
그래 경신년 봄에 이인수 장수는 부산 그 동네 자수영에 계시다가 서울로 출장을 가고, 요 두경보라 하는 분은 시험을 보러, 과거 시험을 보러 서울로 가다가 뭐 추측건대 천안 상거리 근처 어디 여관에서, 즉 여공이잖아요.
네, 네, 네,
여관에서 만나가지고 서로 형씨 어디서 왔어, 형씨 어디서 왔어, 이런 식으로 통성명을 하다 보니, 그래 이제 이인수 장수가 깜짝 놀란 거예요.
네,
놀라가지고 이제 한 말이, 그래 여하 7대조 충무공 일견여구식이거든요.
네네,
여연령 자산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데, 나의 7대조 할아버지인 충무공 할아버지하고 당신 할아버지인 두사충 할아버지하고 너무 잘 지냈는데, 시도 써가지고 저렇게 정정을 해서 주련에 걸리도록 하고 그렇게 너무 잘 지냈는데, 내가 내 관할인 달구성 안에 당신 할아버지 묘소가 있는데 내가 관리를 못 해줘서 미안하다.
아우, 네, 네.
근데 앞으로 내가 관리를 잘 해주겠다.
이순신 장군과 두사충 장군의 집안이 후손들이 대를 이어서 교류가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
모명재 옆 숲길 끝에 두사충 장군의 묘가 있다. 묘 양쪽에는 오래된 배롱나무가 있는데 배롱나무는 껍질이 얇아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음을 나타내는 임금을 위한 신하의 자세를 말하고 있다. 산기슭 완만한 땅 위 좌청룡 우백호와 나무들 사이로 번지는 맑은 햇살이 마음을 평온하게 한다. 비록 명나라의 장수로 귀화하였지만 나라를 사랑하는 그 정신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귀감이 되고 있다.
지뢰를 올려서 김영동 풍수지리가 답게 조선 팔도에 명을 얼마나 그랬으면 묘명제라 했을까?